다들 반갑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우리가 이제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물질이 발달하면서 점점 더 사회가 복잡해지고 이게 신경 쓸 게 많아지고 이러다 보면 자기가 이제 힘이 있을 때는 그런 게 이제 고비고비 넘어갈 수 있지만도 운이 안 좋거나, 그 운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사람의 어떤 그런 이 물질 세계, 이 정신의 영역이 말고 이 육권의 이 물질 세계에서는 그런 흥망성쇠가 있거든요, 실제로. 우리도 그런 걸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갑자기 뭐 괜찮은 사람들이 아파서 병에 걸려서 죽는다든가, 안 그러면 사고로 목숨을 잃는다든가, 그런 것들이 이제 다 이제 그 흥망성쇠, 그런 운의 기인을 하는데, 그럴 때 이제 큰 위기가 닥쳤을 때 우리가 그걸 어떻게 내가 어떤 관점에서 바라봐야 될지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그 양반이 이제 우울증 때문에 되게 힘들었다 그러는데, 그 이제 우울증 꽤 오래 앓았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사람들은 돈 많은 사람들이 뭐 많다고 우울증을 하냐 생각하는데, <laughs> 그건 또 이 정신적인 영역은 물질이 많고 적고 학식이 깊고 얕고 어떤 이 지혜가 이 어떤 아르마리 지혜가 밝고 이런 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죠? 여기 한번 걸리면은 자기 한 생각에 딱 걸려버리면은 그때부터 휘청하거든, 사람이. 정신을 놓아버리는 거지. 무기력해지고, 어떻게 안 그러면 의욕이 없어지고 삶의 의미가 없어지고 자기 이제 정체성, 자아의 뿌리가 약해지거든. 그게 붕 뜬단 말이야. 안 그래요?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자기 이제 정체성이라는 게 분명하거든. 그 자아감이라는 게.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자기 정체성이 희미해지면서 삶에 이제 무기력증을 느끼는 겁니다. 재미가 없고. 그러면 이제 어느 순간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 있겠지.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뭐냐면 이제 자기 목숨을 끊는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이게 굉장히 좀 이게 우리가 죽으면 우리가 그렇잖아요. 살아가다 보면 힘든 일이 있으면 아, 죽고 싶다 막 이런 얘기들 하잖아. 그게 참 어리석은 생각이거든. 죽고 싶다, 죽고 싶다. 그럼 그건 뭐냐? 죽으면 해결될 거라는 그런 생각들이 있는데 죽으면 해결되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죽으면 해결이 안 되거든. 우리가 좀 살다가 막 아마 만사 다 안 되고 이러면 그냥 죽으면 되지. 근데 그게 죽으면 끝이 아니라 자기 목숨을 자기가 어떻게 그걸 한다라는 거는 자기의 어떤 그 신성을 갖다가 자기 부처를 자기가 죽이는 게 되는 건데, 그 특히 자살하는 행위들은 우리 이제 종교적으로 볼 때도 그렇고 어떤 이 우주의 시스템적으로 볼 때 제일 안 좋은 게 자살이라. 사람 1000명, 10,000명 죽이는 것보다 더 안 좋은 게 자살하는 제업이 제일 안 좋다고. 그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이제 자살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연계해서 보면은 그 사람들이 우리가 우주의 시스템이라는 걸 아무리 큰 업을 짓고 자기가 큰 어떤 죄책감을 받고 있더라도 어느 정도 그 사후의 세계에 올라가 가지고는 그 어떤 정화 작업을 거친다고 구원을 받게 된다. 우주의 시스템이 어느 정도 그걸 완충제 역할을 해줘요. 그 어떤 아주 고통스러운 그런 기억들을 갖다가 잊게끔 정화를 시켜준다고. 근데 자살하면은 그게 안 돼. 그 구원을 받지를 못해요. 스스로가 스스로한테 묶여가지고 그 올가미에. 그래서 영겁의 지옥, 영겁도로 지옥, 그 무간지옥에서 나오질 못합니다. 그죠? 그래서 아무리 힘든 상황이 있더라도 자살은 하면 안 좋은 거야, 그게. 그 하나의 업장이, 자기 업장이 이렇게 막고 있거든. 둘러싸고 있는데 거기서 벗어나야 되는데 이렇게 자기 마음을 자각하지 못하면은 아무리 생각으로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하거나 뭐 운동을 하거나 이래도 외관에서 벗어나기가 힘들어요. 남들이 볼 때는 막 운동하면 된다 그러고 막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하면 하면 된다 그러는데 그거 알 것 같으면 이 세상에 우울증 걸린 사람 없게. 안 그래요? 그게 그 업장에서 오는 겁니다. 자기 장에서 겪어야 될 게 온 건데, 사람들은 이제 그런 것들이 닥쳤을 때 내가 우울감을 느끼고 무기력함을 느끼고, 대체로 우울증 걸린 사람들이 큰 공포를 한번 겪고 나가지고 어떤 충격을 직접적으로 와닿지는 않아도 그 무의식에 어떤 한번 큰 충격이 하나 걸린다고. 어떤 큰 상처를 받거나 외부에 의한 충격을 받거나 그런 것들이 잠재되어 있다가 이제 나중에 나타난다고. 처음에는 그게 잘 안 드러나다가 운이 안 좋을 때 더 걸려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잠재되어 있던 거죠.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 그러면은 우리가 이게 감정이나 어떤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우리가 공부하는 사람들이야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사실 뭐 그렇잖아요. 우울증이 우리가 공부하는 사람이 우울증이 뭔지는 모르잖아. 알 수가 없잖아. 우울증이 뭐지? 그러니까 우울감이라는 것도 뭐, 그러니까 뭐냐면은 사실 행복한 것 같은 것도 잘 모른다고. 어떻게 보면은 어떤 누구나 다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니까 뭡니까? 아, 나는 행복하게 살고 싶어. 그럼 깨달은 사람한테는 행복이 뭐냐고 물어보면 행복이 잘 모른다고 하거든. 그냥 이 순간 지금 내가 이렇게 존재하는 거.
네.
그죠? 이렇게 밝게 깨어있는 거. 뭐 이제 방편의 말로 깨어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있는 그 자체가 이제 그게 궁극의 뭐 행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네.
따로 행복을 구하지는 않잖아. 근데 우리 일반 사람들은 어떤 따로 행복과 불행의 기준이 있다고. 어떤 거는 행복이고 어떤 거는 어떤 심리적인 그런 만족이나 그런 것들이 있단 말입니다.
네.
하지만 우리가 공부하는 입장에서 볼 때는 사실 그런 거는 따로 없거든. 매 순간이 이렇게 그냥 불성, 우리 자성 그 자체지. 그렇잖아요. 마음이라고 하죠. 그 마음 그 자체로 이렇게 존재하는 거지.
네.
그걸 이제 내가 그런 감정에 내가 휩싸인 사람들은 그 자기 감정, 그 감정 너머나 감정, 감정이 조금만 비껴서면 그 공간이 보인다고, 공간. 쉴 수 있는 공간. 그 우리가 빛이라고 그러거든. 광명. 자기의 본래 마음.
네.
그죠? 그걸 이제 선각자들은 그쪽으로 인도를 해줄 수 있지만 웬만한 사람들은 그 어떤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이면에 있는 텅 비어 있는 그 공간성을 못 본다고. 그게 자기인데. 그죠? 거기서 희망을 찾아야 되는데. 습관이 무슨 게. 이제 물질을 쫓던 사람들은 계속해서 이제 물질에 쫓던 습관성, 어떤 행복의 기준이라는 거에 대한 습관성, 내가 돈이 있어야 되고, 뭔가 사업을 해야 되고, 여기 그 생각만 자꾸 따라붙기 때문에 그걸로 뭔가를 자꾸 해결하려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이제 더 악화가 되는 거지. 그게 해결이 안 된다라는 걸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어떤 이 세상의 어떤 그런 걸로. 다 꿈속이라. 이 세상에 뭔가 있는 거는 다 꿈이라. 그죠? 실체는 아니라. 실체하는 거는 지금 이 현실, 지금 당면한 내 눈앞에 있는 이 자기 근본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기 하나밖에 없다고, 사실은. 나 하나가 모든 걸 다 만들어낸 겁니다. 나의 자식도, 나의 남편도, 그 어떤 금생의 어떤 인과 연이라는 그런 인연법에 의해 가지고.
어, 네.
그죠? 그건 내 생각 속에 존재하는 거지. 모든 삼라만상이라는 거. 그건 이제 각자가 그거는 다르지. 각자의 내용물은 다르지.
네.
그렇잖아요. 내용물은 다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내용물은 이제 다 영원하지 못하라는 거지. 진짜는 자기의 이 진여, 이 광명 그 자체 있잖아. 자기가 광명이잖아.
네.
자기가 빛이고 자기가 광명이잖아. 그거 하나밖에 없잖아. 그게 이제 자기의 본래 참나라고 하고 전체라고도 하고, 그죠? 모든 것이라고 일체라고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게 실존하거든요, 이렇게. 그런 것들이 좀 실감이 됩니까?
네.
내가 이렇게 한 덩어리로서 일체와 나뉘어지지 않은 한 덩어리로서 이렇게 광명 그 자체로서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거는 이제 구분이 없죠. 몸이, 그럼 현실도 있고 이 몸도 있지 않습니까? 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마음 바탕과 몸이라는 건 본래 둘이 아니에요. 하나예요. 이 몸 이대로가 그대로가 법신불이라. 이 몸 이대로가 그대로 광명 그 자체고 따로가 아니라고. 그죠? 우리가 이게 광명을 그대로 머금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걸 두고 이제 우리가 쉴 수 있다고 그러는 거고, 그대로 존재한다고 그러는 거고, 그죠? 뭐라고 합니까? 깨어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사실 이거 깨어있는 것도 아니에요. <laughs> 깨어있다, 안 깨어있다 이런 것도 넘어가 있거든. 나의 마음이라는 건. 마음을 갖다가 이제 우리 본래 마음을 이제 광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밝고 밝기 때문에. 그 자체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모를 때는 깜깜한 밤에 있다가 눈을 감고 있다가 마치 이거는 깜깜한 밤에 그냥 후라시, 그냥 서치라이트가 확 들어온 거랑 같다고. 서치라이트가 확 들어왔다는 게 뭔가 확 바깥으로 비추는 게 아니라 스스로가 밝은 거지. 자기 스스로가 밝은 거예요. 이런 이야기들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습니까? 자기가 스스로가 밝은 거지. 공부는 뭡니까? 자기가 밝아지는 겁니다.
네.
자기가 밝아지고, 자기가 깨어나고, 자기가 자기 그 자체가 되는 거지.
네.
그죠?
네.
자기가 밝아지는 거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렵지 않아요. 어? 이 분별망상을 쫓아가지 말고 그 분별망상 너머에 있는 그 공성, 빈 공간이 있다고. 그 무심이라고 그러죠. 그 무심한 마음을 관하다 보면 그 광명을 만나게 됩니다. 절대로 공부한 사람은 망상을 짓지 마라. 분별하지 마라. 그게 이제 분별심이 제일 무서운 장애거든요. 공부에서도 장애고 살아가는 데서도 제일 장애입니다. 분별하는 그 한 생각이 모든 윤회의 근본이고 업의 근본이 되는 겁니다. 그 생사심이. 그렇죠? 나타나고 사라지는 거는 영원하지 않아요. 나타나고 사라지는 걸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어떤 인연에 의해서 우리가 임시로 이렇게 보여주고 만난 거는 다 나타나고 사라지는 겁니다. 그거는 진짜가 아니지. 무시라는 게 아니라 진짜가 아니라는 걸 본인이 알아야지. 본인이 만든 거예요.
그 만든 걸 따라가지 말고 만들고 있는 나를 봐야지. 그죠? 만들고 있는 그 자체를 봐야지. 만들기 이전을 봐야지. 그게 나지. 거기는 모든 생각과 아르마리와 이런 것들이 다 끊어져 있거든. 그죠? 와, 그럼 현실 생활은 어떻게 합니까? 그게 이제 어리석은 망상이라. <laughs> 이 현실이 따로 있고 이것이 따로 있지 않다고. 현실이라고 했을 때는 그 현실도 망상이라. 자기가 생각하는 그 현실이라는 게 자기 생각 속에서 존재하는 현실이지 그거는 실체가 아니라고. 그죠? 실체한다라고 무엇인가 말할 수 있는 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나 하나. 나 하나만이 진짜야. 자기 하나만이. 그러니까 나 하나를 깨달아야 되는 거야. 나 하나가 중요하다고. 그게 광명덩어리라. 우리가 여유가 있으니까 앞으로 살아갈 것도 걱정하고 남편 자식도 걱정하고 내일도 걱정하고 살지만 그게 다 부질없는 짓이거든. 꿈속의 일이라. 그 실체하지 않는 일이거든. 생각 속의 일이라. 이 하나밖에 없다고 존재하는. 요 하나에서 과거도 있고 미래도 만들고 현재도 만들고 대상에 대한 분별심도 만들고 모든 것들 다 이 하나가 다 의미를 이 하나에서 다 나온 거라. 나온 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고. 만들어진 거는 만들어내고 있는 이 자체, 이 자체에 내가 한번 응시를 자기를 한번 봐야지. 그죠? 우리가 이제 분별망상이라는 거는 뭐냐면 세세생생도록 내가 익힌 그 습기 작용으로 해서 그런 것들이 무의식에 이제 탁 박히거든. 사진 찍히듯이. 이렇다 저렇다라는 그 망상이 탁, 탁 그냥 얼음처럼 탁 그냥 박혀버려요. 그게 참 무서운 건데, 그걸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어떤 괴로움을 겪게 되거든요. 마치 이제 얼음이 녹아가는 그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그러한 것들이 있더라도 내 자성이라는 거는 이게 변하는 건 아니지. 이거는 변하지 않잖아요. 자기 자성을 봐야지. 그죠? 우리가 이미 엎질러진 거는 다시 주워 담을 수는 없어요. 그죠? 그 엎질러진 거는 그대로 두고 내 앞에 있는 이 광명 자체에 내가 한번 보면은 그런 것들이 다 그냥 눈 녹듯이 녹아 들어간다고. 자기가 자기한테 안주할 수 있고, 자기가 밝아질 수 있고, 자기가 내적으로 이렇게 그윽하게 모든 것들을 다 비추어 보는 그 존재라는 거. 비추는 대상을 보지 말고 비추어내는 그 자체라는 걸 본인이 알고 있다 그러면 그것만큼 행복한 게 없잖아요.
그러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자꾸 바깥에서 자꾸 구하거든. 밖에서 행복을 인연에 만들어진 인연에 의해 가지고 자꾸 뭔가 행복 그걸 그 장난감의 세계라. 그 장난감도 일시적인 에고의 만족을 줄 수 있죠. 에고적인 만족이 조금 되는데 그것도 너무 놀면은 그 빠지면은 속습니다. 진짜 속아요.
네.
너무 너무 장난감의 세계. 물론 그런 것도 조금은 허용을 시켜줘야 되겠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공부하다 보면 무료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생각도 있는데, 근데 그렇습니다. 너무 오래 장난감 세계를 내가 그래 알고 가지고 논다고 가지고 놀아도 그 장난감에 자기가 다칠 수도 있다고. 그래서 그런 것들 잘 조율해 가지고 본인이 하십시오. 제가 뭘 해라 하지 마라 이런 얘기는 따로 안 할 테니까. 하지만 자기 근본은 자기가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고, 자기 근본은 어디에도 오염되지 않고, 그죠? 어디에도 물들지 않는다는 거. 이제 그런 것들이 있고. 그 깨달은 사람들은 우리가 같이 모여서 공부한다라는 거는 깨달은 사람 옆에 있으면 어느 정도 그러니까 업장이 정화가 되는 그런 이제 효율이 있다고요. 그죠? 깨달은 사람이 한번 극하게 바라만 봐주는 것만 해도 업장이 많이 녹습니다. <laughs> 그 장이 자기의 어떤 아르마리 생각들이 많이 비켜나갑니다. 그래서 그런 내적인 도움도 받아야 되겠죠. 이 삶의 모든 것들이 다 보면은, 이제는 뭐 삶의 모든 것이라고 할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아. 이 삶 자체도 그냥 없는 것 같고, 그냥 하나의 광명 덩어리로서 내가 이렇게 그냥 실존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좀 더 그런 것 같아. <laughs> 뭔가 대상을 통해 가지고 어떤 그런 것들이 잘 안 느껴져요, 사실은. 그 자체로 그냥 존재할 뿐인 거지. 그죠? 그게 좀 깊어진다고 해야 되나? 깊어지고 깊어지고 또 깊어지다 보면 그렇게 되겠죠. 약간 조금 내가 조금 그게 나는 내가 생각할 때, 아, 우리가 일상삼매, 일행삼매를 거쳐가지고 볼 때 그냥 일상이 그대로 손인 같지만 이제는 그것도 좀 넘어가가지고 내가 뭔가 그냥 광명으로서 존재하는 느낌.
모든 것들을 정화해주는 느낌. 삼라만상. 그런 모든 생명을 살리는 느낌. 그죠? 부처는 스스로의 어떤 그런 밝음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그런 생명력을 가지고 있겠죠. 그게 아직은 확고하게 밝아지지 않아가지고 좀 서치라이트 드시면은 막 와트가 아직 좀 덜 밝은 거라. 그죠? <laughs> 너무, 너무, 하지만 내가 그 자체라는 거, 내가 광명 그 자체라는 거는, 그거는 누구도 변함이 없다라는 거죠. 그죠? 내가 일체고, 내가 전체고, 내가 모든 것이라는 거는 변함이 없는 거지. 그죠? 나를 구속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죠. 자기를 구속할 수 있는 건. 자기가 억지로 스스로 만들어내면 모를까. <laughs> 근데 우리가 창조를 하는 것도 좋은데, 창조를 하다가 창조를 하다가 거기에 덜컥 걸려버리면은 거기서 깝깝해서 헤어나질 못하거든. 그래서 원활하게 창조를 하기 위해서는 창조 이전에도 모든 것들을 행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죠? 창조 이전에서 이 광명 그 자체에서 그냥 횡하고 누리고 즐기는 거지. 만들어 놓은 걸 갖다가 누리면은 그건 이제 장난감 세계에서 노는 거기 때문에 꿈속에서 노는 거예요, 사실은. 깨어있지 못한 겁니다. 실제로는. 에고적인 만족인 거죠, 에고. 아, 그럼 살아가는데 그런 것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필요하냐, 필요하지 않냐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범부 중생들이 하는 이야기들인 거고, 그렇죠? 아, 필요할 것 같으면 다 필요하지. 맞잖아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보십시오. 내 꼬라지대로 되는가, 이 세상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되대요. 이 물질, 이 상대의 분별된 세계가 내 에고의 만족대로 돌아가면 되는데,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거지. 그죠? 그건 뭐냐? 이 세계는 상대의 세계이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되게 하려면 모든 게 다 가능하게 하려면 절대 세계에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다 그냥 가능성이, 모든 가능성이 다 열려있는 가능성의 그 자체로 있거든. 그 자체로서 살아가는 겁니다. 따로 뭔가를 갈구하는 삶이 아니라.
이 현실에서 재미를 느끼는 게 아니라 내가 존재하는 이 지복이나 지복감이나 그 밝음에서 이렇게 행복을 느끼는 거죠. 즐거움을 느끼고 안락함을 느끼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아까 김정주 회장 이야기하다가 제가 했지만 그렇게 행복할 것 같아서 딸도 둘이나 있더라고. 머리도 얼마나 좋은지.
그게 뭐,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이 보면, 아, 돈 많은 사람이 왜 자살했나? 똑똑한 사람이 왜 자살했나? 이렇게 어떤 이제 이분법적인 세계로 <laughs> 생각을 하는데, 이 삶은 돈이 많고 돈이 적고 학식이 뛰어나고 학식이 뛰어나지 않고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자꾸, 자꾸 체면에 걸려있어. 그런 체면에. 체면에 걸려있다고. 그죠? 그 비교에 의한 체면의 세계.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이 이상이 생기면은 다들 막 이상해하고, 뭐 이해가 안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거랑 관계없습니다. 다 마음에, 일체유심조는 다 자기 마음의 문제인 거지. 물질 돈이랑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이 큰 법에서 볼 때는 돈이 20조가 있든 1원이 있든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거야. 다 티끌의 일입니다. 다 꿈속의 일인 겁니다. 진짜 자기가 주인이 돼서 사는 사람들은 그 물질을 따로 보는 게 아니라 물질 그 자체를 또 법으로 보거든. 1원짜리도 법이고 20조도 같은 한 법이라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안타까운 마음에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돈 많은 사람이 죽어서 불쌍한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런 고통에서 어떤 그런 어떤 정신적인 괴로움에서 못 벗어나고 생을 갖다가 허비하는 거에 대해 가지고 조금 안타까운 느낌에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 선생님이 그런 사람 마음을 저도 어릴 때 다 겪어봤어요. 그런 우울증도 겪어보고 다 해본 사람이에요. 얼마나 힘든지 알지. 우울감이 한번 덮치면은 거기서 못 헤어나요. 젖어 있다고 표현되지. 계속 젖어 있는 거라. <laughs> 그 감정에 젖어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돌파구가 없으면은 평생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약으로 치료가 안 돼. 그런 것들을 한번, 참 이게 공부를 안 하는 사람 같으면 그게 하나의 기회인데, 아, 무상하구나 했을 때 내가 훌쩍 그냥 성장하고 성숙한다고. 이 안목이, 법을 볼 수 있는 안목이 투철해진다고. 그렇잖아요. 모든 것들이 생멸하는 것들이 다 무상하잖아. 영원한 게 없잖아. 그게 참 신비로운 거거든. 고정무가 딱 하고 고정되어 있으면 그게 좋은 게 아니라 어떤 만져지는 그 실체가 없이 그 무상하게 변하고 고정되어 있지 않다라는 게. 나도 고정되어 있지 않잖아요. 나도 이 하나의 어떤 큰 전체를 본다고 하면 하나의 대당일 뿐이죠. <coughs> 뿐이지만도 또 내가 이 삶 그 자체로서 보자 그러면 전체 부분이 아니라 그 자체지. 부분과 전체와 객체 따로 구분이 없이 객체 이대로가 그냥 그대로가 또 전체죠. 그게 이제 깨달음, 그죠? 그렇게 이제 구분 없이 그냥 지금 이대로, 지금 이대로로서 내가 진리의 그 당초로서, 자기 자성의 당초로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죠. 참 신기합니다. 이게 내 자성이라는 게. 응? 자기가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이제 뭐 껍데기는 중요하지 않다 이런 얘기 따로 안 할게. 껍데기가 그 자체예요. 이 자체고 껍데기가 또 따로 없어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깨달음 눈에서 보자면은 우리가 일불승이라, 우리 천태교 일불승이라 모든 게 다 부처 아님이 없다. 부처의 심지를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게 이제 안에 깊은 알맹이 심지를 볼 때는 다 부처거든요. 심지어는 살인자도 부처고 도둑도 부처고 정말입니다. 나한테 죽일도록 원수짓 하는 사람도 부처입니다. 껍데기는 그렇게 보일지 모르지만 알맹이는 다 똑같이 부처라. 희한하게 진짜 그래요. 안 그렇습니까? 아, 그래도 그런 사람들 나쁜 사람이고, 아, 그게 어떻게 부처입니까? 하는데 아니에요. 부처예요. 다 부처입니다. 모두가 다 일불승이라. 부처 아님이 없습니다. 그래도 어떤 게 부처의 행위고 부처의 행위 아니고 이런 구분이 없어요. 어? 맞잖아. 육바라밀이 따로 있지 않다고. 따로 있나? 다, 모두가 다 육바라밀이지. 내가 깨달은 나의 법신이 하는 모든 것들은 다 육바라밀이고 그 자체고 그 무한한 생명력 그대로지. 그죠? 다 육바라밀입니다. 그래서 너 둘러보지 말라는 거. 남을 볼 때도 그냥 둘러보지 않는 그게 이제 남을 자기도 살리고 남도 살리는 겁니다. 다 부처가 다 맞습니다. 악한 사람도 부처라. 선한 사람은 알 수, 내가 볼 때 오히려 악한 사람이 부처라. 예를 들면 원수를 사랑해라는 게. 선이 악이 되고 악이 선이 됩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다 부처님 모시고 삽니다. 집에서. <laughs> 그죠? 알맹이를 볼 줄 알아야 되지. 자기 알맹이를 볼 줄 알면 다 선지식 아님이 없고 부처님 아님이 없고 모두가 다 일불성이고 실제로 깨달아야 될 존재가 아니라 다 깨달아져 있는 모두가 다 부처입니다. 그게 이제 진짜 불법이지. 하지만 우리가 방편으로 중생과 부처를 나누고 깨달음과 나누고 이렇게 법을 설법을 하고 깨달음을 인도하는 거는 하나의 방편인 거지. 실제로는 모두가 다 부처님입니다. 모두가 다 진리고. 그죠? 여러분들 공부해서 이제 그 정도는 이제 충분히 제가 말하는 데 감흥이 되잖아요. 그죠? 오늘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래 안 할게. 네, 고맙습니다.